하나 남은 토마토 이 댓글대로 해먹을 거예요. 먼저 토마토에 십자칼집 내서 껍질을 벗겨라.
5초.
딱 5초만 뜨거운 물에 데쳐주면 이렇게 껍질이 잘 까지죠. 이 쾌감. 삶은 물 버리고 토마토에 소금 좀 넣고 뭉근히 끓여라. 얘는 계속 끓일게요. 이제 스파게티 면을 9분 삶아라. 이제 4번.
저 양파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요. 통마늘도 없어요. 다진 마늘은 있어. 미안합니다. 근데 청양고추는 또 있어.
해물 믹스 헹구기.
헹굴게요. 3초만 헹궈. 알람 9분 맞춰놨어. 9분 됐어. 냄비가 없어요.
자, 이제 올리브유 붓고 마늘 익히기.
마늘의 양은 알려주지 않았지만 난 한국인이니까.
이제 해물 믹스 넣고 볶는다. 브로콜리도.
시키는 대로 안 하면 나 같은 애들이 있어.
고춧가루 2개.
기름이 너무 없는데?
기름 좀 추가할게요. 좀 섞어주다가 여기에 간장 하나, 치킨 스톡 하나, 굴소.
미안해, 미안해.
만들어둔 토마토 퓨레 한두 국자?
왠지 이것도 하나 하라는 말이 아니었을 것 같아.
미안해요. 면수랑 스파게티로 이렇게 헹궈가지고 야무지게 넣겠습니다. 좀 졸이다가
마늘 나 아까 너무 많이 넣었죠?
마늘 하나, 청양고추, 후추 갈갈.
이거 맞아요?
맞을 리가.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. 이런 나한테 레시피를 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
맛있어, 맛있어.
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.
고마워요. 진짜 맛있어요. 어우, 너무 배불러.
이제 토마토 4개 다 먹었는데.